안녕하세요, 썰닭입니다. 드디어 떡국을 먹었어요. 위에는 무나물인데 손이 많이 가고 시간 걸려서 다시는 안 해먹으려고요. 떡국 맛있어 보이시나요? 사골육수로 했는데 저는 그냥 멸치육수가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건 비비고 동그랑땡. 꽃이 피었네요. 우리 구독자님들 인생에도 항상 꽃이 활짝 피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여태 시어머니의 막말로 상처받고 여러 일이 있었지만 시원하게 할 말하고 나니 날아갈 것 같아요. 신랑은 형 누나 있고 삼남매, 시댁 삼남매 다 서울 경기에 차로 삼십 분 거리에 살고 있어요. 시아버지 공무원 정년퇴임해서 시어머니랑 등산 다니고 놀고 하십니다. 적적하시다고 한 달에 한 번은 모이자고 해서 모이려고 하는 편이에요. 칠월 모임 때는 우리 아들이 수족구 걸려서 우리 가족은 빠졌어요. 저번 주말에 팔월 모임을 해서 갔더니 다들 고생했다고 그래도 워낙 잘 먹고 튼튼해라 그런지 많이 컸다고 합니다. 키랑 몸무게가 항상 팔십 퍼센트 이상인 애라 이십팔 개월 우리 나이로 세 살인데도 나가면 다섯 살이냐고 물어요. 그런데 갑자기 시어머니가
무슨 소리냐? 반쪽이 됐는데.
하면서 잔소리 시작. 원래 필터링 없고 하고 싶은 말은 다 해야 되는 분이라 그러려니 하고 듣고 있는데
너 일한답시고 애한테 소홀해서 그런 거 아니냐? 그거 얼마나 번다고 대단한 일 한답시고 그러고 있냐? 됐다 됐어. 때려치고 애나 잘 봐라. 으유.
딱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순간 뚜껑 열려서 어머님, 작년에 방석이 수족구 걸려서 등원 못 시키고 일주일 동안 집에서 보다가 힘들어 죽을 뻔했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저는 집에서 일이라도 하죠. 어머님은 일도 안 하시면서 애도 잘 못 보고 뭐 하셨어요? 이렇게 말하면 기분 나쁘시죠? 아니, 병 걸려오는 걸 무슨 수로 막아요? 안 그래도 제일 속상하고 힘들었던 건 저예요. 집에 오자마자 샤워시키고 하는데 어쩌겠어요. 그리고 그거 얼마나 벌다니요. 적어도 아범보다 두 배 정도는 벌어요. 여태 아범 창피할까봐 얘기 안 했는데 이렇게 얘기하게 되네요. 저도 일 많고 집에서 하기는 힘들어서 사무실 내고 직원도 구할까 하는 참인데 어머님 말 듣고 보니 아범 회사 그만두라 하고 집에서 육아하고 살림하라고 해야겠네요. 어린이집만 안 다녀도 그런 거 잘 옮아오지 않을 거 아니에요. 못 버는 쪽이 그만둬야 한다면 아범이 그만두는 게 맞으니까요. 그쵸? 그동안 어머님이 막말하시고 해도 그런 뜻은 아닐 거야 하면서 참았었는데 이젠 못 그러겠네요. 저는 먼저 가보겠습니다. 하고 애 데리고 나왔어요. 집 앞에 내려주고 차 에어컨 필터 갈고 들어온다고 늦게 들어오고 있던 남편을 만나서 차키 달라고 뺏어서 집에 먼저 오니 한참 있다 들어와서는
내가 다 미안하다. 자기 기분 풀릴 때까지 우리 집 가지도 말자. 나도 뒤집고 왔어.
랍니다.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원래 저는 디자인 회사에 다녔고 육아휴직 후 복직하고 나니 업무 강도도 높고 야근도 있다 보니 너무 힘들었어요. 남편도 해외 영업 파트라 해외 출장 야근 접대가 많아서 거의 저는 독박이었죠. 친정은 지방이고 시어머니한테 하원 후 하루 두 시간 정도만 봐달라고 부탁했는데 이미 신우 애를 봐주고 있어서 안 된답니다.
신우아들 다섯 살, 우리 아들 세 살이라 힘들 거 아니까 백만 원 드린다고 했더니 고민하시는 것 같더니 안 된답니다. 신우네가 아주버님이 사업하던 거 안 좋게 접으면서 빚 청산하고 작은 데로 이사가서 아주버님도 형님도 취직해서 다시 시작하는 상태라 시어머니가 그냥 봐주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생각했던 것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싫다 하시니 제가 회사를 그만두게 된 거죠. 일할 때 알던 거래처에서 연락 오고 하면서 알바 개념으로 했었는데 소개도 시켜주고 하셔서 일이 많아져서 남편 월급 두 배까지는 아니지만 일 점 칠팔 배는 버는 것 같아요. 집에서 하는 게 집중도 안 되고 자꾸 집안일 하게 돼서 사무실 얻어볼까 했는데 이참에 사무실 얻고 일 좀 늘려봐야겠어요. 그래도 여태껏 가끔씩 용돈도 드리고 생신 때나 어버이날에 백만 원씩 드리고 나름 신경 써드린다고 했는데 아무 소용 없나 봐요. 우선 당분간은 갈 생각도 없고 돈도 절대로 쓰지 않을 생각입니다. 지금 추석 때 친정 식구들과 여행 갈 비행기 티켓 찾는 중이에요. 신나게 놀면서 사진 계속 업데이트해서 약 올려야지. 댓글입니다. 속이 다 시원하네요. 에휴, 여자는 다방면으로 능력이 있어야 그나마 세상에 할 소리하고 살 수 있나 봐요. 어쨌든 쓰니의 사이다 감사히 마셨어요. 똑소리 나서 뭐래도 잘하실 듯해요. 털어버리고 친정이랑 여행 잘 다녀오세요. 사이다네요. 말도 잘하시고 부러워요. 님을 사랑으로 키워주신 친정부모님께 잘하세요. 그리고 이번 기회에 용돈 십만 원으로 줄이세요. 태도가 어떻게 변하는지 너무 궁금하네요. 화도 못 내고 잘해줄걸요? 넘어가지 마시고 평생 거리 두고 사세요. 시댁이랑 잘 지내봤자 종년이에요. 할 말 야무지게 잘하고 말주변도 좋고 부럽네요. 제 속이 다 시원해요. 나는 할 말도 잘 못하고 말 좀 하려 하면 손부터 떨리고 그냥 이래저래 참고 웃어넘기는 바보예요. 남편이 님 편이네. 부럽네요. 용돈 백만 원. 와, 우리 시부모님 하시면 부러워 죽을라 하겠네요. 이렇게 할 말 할 줄 아는 사람 너무 부러워요. 그래야 함부로 못하죠. 다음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대 초반 아이돌 워킹맘입니다. 모바일이라 오타 띄어쓰기 이해 부탁드려요. 스카이대 학사 석사하고 대기업 다니다 신랑 만나 결혼했습니다. 지거국 학사 나온 신랑이지만 부모님 개의치 않으시고 사람이 중요하다며 부모님 허락받고 십 원 단위까지 반반 결혼했습니다. 연봉 제가 더 높아요. 성과급 합치면 삼백 정도 차이. 둘 다 세전 오, 육천 선입니다. 아이는 친정엄마가 봐주세요. 신랑은 오랜 자취 경험에 시댁이 식당 운영하면서 부엌에서 보고 배운 경험으로 요리를 잘하고 쉽게 여깁니다. 요리 경연대회 수상 경력 보유했어요. 결혼 시 신랑은 요리를, 저는 청소 빨래 등을 담당하기로 했습니다. 아이 낳고 육아휴직 신랑이 육 개월 썼습니다. 덕분에 큰애가 아빠 바라기입니다. 어딜 가나 아빠 찾고 식당 서도 밥은 아빠 몫, 외출 시도 큰애는 아빠가 케어합니다. 여기까지만 말하면 다들 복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신랑은 술을 못 끊습니다. 신행 다녀온 다음날 처음 신혼집서 자는 날도 술 마시고 새벽에 꽐라돼서 들어와 잔소리한다고 쌍욕했습니다.
임신 때도 주말엔 낮술, 애 낳고 조리원 있는데도 술술술. 주 오 회 마시던 거 합의하에 삼 회로 줄였지만 육아휴직 후 자유를 달라며 휴직기간 주 오 회는 마셨습니다. 술 먹고 행패 부리다 집에 경찰까지 왔었으니 말 다 했죠. 휴직했다고 살림한 건 아니었어요. 휴직을 저 출산휴가 후 아기 칠 개월에서 십이 개월에 했는데 매일 제가 버는 돈으로 아기랑 맛집 여행 다녔어요. 집에 있으면 심심하다면서 애 보는 거로 충분히 힘들다면서 매일 정말 놀러 다녔습니다. 애기 이유식만 싸들고요. 퇴근해 집에 들어가면 그날 갈아준 기저귀 펼쳐진 채로 여기저기 흩어져 있고 애기용품 여기저기 나뒹굴고 집안꼴 개판에 청소 빨래 한번 한 적 없습니다. 저 퇴근하면 신랑은 답답하다면서 술 마시러 나갑니다. 그럼 저는 애 데리고 기저귀 주워담고 설거지하고 빨래하고 청소합니다. 신랑이 발광 떨어서 회식도 못 가고 어쩌다 회식 가면 일곱 시 안에 귀가, 다섯 시 반 매일 칼퇴했습니다. 주말에도 신랑은 매일 놀러 다니고 술 마셨습니다. 제가 너무 힘들어하자 나중에 둘째 낳고 휴직해서 똑같이 하라더군요. 그날만 기다렸습니다. 둘째 낳고 제가 휴직해도 여전히 술 마시고 노는 건 신랑 몫입니다. 신랑은 야근 절대 안 빠지고 회식도 다는 아니지만 몇 번 가서 꽐라돼서 팀장 팀원들이 집까지 데려다줍니다. 술 먹고 싸우다 얼굴 터져서 연차 쓰고 백 일 된 애기 삼십구 도 열나는데 매몰차게 고향 가서 일박 이일 술 마시고 옵니다. 제가 왜 말이 달라지냐고 하니 모든 걸 왜 천칭하냐고 합니다. 여전히 집안일 제 몫입니다. 이 사람은 지가 싼 변기물조차 안 내립니다. 싸고 간지럽다고 물로 씻어내는데 바닥에 둥둥 떠있는 찌꺼기 청소도 제 몫입니다. 화장실 청소는 기본에 지 옷 벗어서 한번 빨래통에 넣지도 않고 매일 제가 수거 다닙니다. 책꽂이에서 양말도 찾아요. 제가 너무한 거 아니냐 하니
결혼할 때 집안일 분배 이렇게 한 거 아니냐? 왜 말 바꾸냐?
랍니다. 최소한 인간의 기본은 할 줄 알았죠. 행정 처리할 줄 아는 것도 없어 금융 및 버스 노선 확인, 택시 콜 부르기, 지 핸드폰 충전까지 작은 일 하나도 다 저 시킵니다. 술은 주 이 회로 줄였지만 집에 애들 있는데 신랑 친구 데려와서 험한 말 주고받으며 술 먹습니다. 이번 구월부터는 저는 복직하고 신랑은 자기 개발하고 이직 꿈꾼다고 제가 나온 학교 대학원도 갔습니다. 여기서도 제가 도움 줬고요. 그랬더니 주중엔 자기 유일한 살림 몫인 밥도 안 합니다. 주말에 새끼 만들고 새끼 외식합니다. 주중에 저희 엄마가 애기 봐주시며 애기 반찬 해주시고 저 칼퇴하고 오면 엄마도 바로 가십니다. 칼퇴되는 회사가 아니라 상황 때문에 철판 깔고 칼퇴합니다. 대신 밀도 있게 업무해서 한번 구멍낸 적 없고 일개 사원이지만 그룹사 수상에 사장님 인정도 받습니다. 하지만 진급은 두 번 누락됐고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 여깁니다. 저는 집 오면 그냥 대충 국에 밥 반찬 한 번에 말아먹고 애들 혼자 보며 청소하고 빨래합니다. 그럼 신랑은 야근하거나 대학원 가거나 하죠.
그나마 요샌 팀장이랑 사이 안 좋아지면서 야근 안 하고 집에 왔다 팀장 퇴근하면 야밤에 다시 회사 가서 일하다 새벽에 들어옵니다. 대학원 가더니 인맥 쌓는다고 매일 술 마십니다. 끊고 들어오지도 못합니다. 지난주 월 프로젝트 조모임 두 시기가, 화 대학원 수업 후 한 시기가, 수 친척 모임 두 시기가, 목 대학원 모임 새벽 다섯 시 반 기가, 주말엔 대학원 등산 모임에 체육대회 산업연수에 귀신처럼 다 갑니다. 제가 너무 힘들어서 주말에 아르니
이번 주는 꼭 술 안 마실게.
랍니다. 그래놓고
오늘 부득이한 모임이 있어.
그럼 막차 타고 두 시까지는 와.
나는 성향상 중간에 못 나와.
너무 화나서 성질냈습니다. 나는 원래 이런 성향이냐? 나도 놀고 싶고 회식도 가고 싶어. 울면서 말했더니
오늘은 꼭 막차 타고 올게.
라더니 지금 새벽 세 시 혀 꼬여서 오늘만 봐달랍니다. 신랑네가 어릴 때 잘 살다 아버님이 사업 말아먹었는데 가족들이 여전히 눈이 높습니다. 지금 빚 없이 신도시 이십사 평 전세 사는데 시어머님 신랑 합작해서 집 좁다 타령해서 친정에서 삼억 무이자 대출해줘서 삼십팔 평으로 이사갑니다. 엄마 매일 애기 봐주는데 신랑이 오십 드립니다. 빚 갚는 거 포함하면 백오십 드리는 거고요. 엄마 오십 받으시면 교통비, 애기 장볼 거, 애기 옷, 그럼 남는 거 없습니다. 공무원 퇴직하셔서 연금 나와서 크게 손실 없다고 그저 퍼주시는데 살림 안 하던 분이라 지금 많이 버거워합니다. 엄마한테 죄송해 죽겠습니다. 밖에 나가선 지 육아휴직했다, 요리 다 한다, 애들이랑 노는 게 세상에서 제일 재밌다 하며 가정적인 남자 코스프레 합니다. 뭐 솔직히 큰애 휴직해서 보느라 애가 아빠랑 애착 형성해서 큰애 정말 잘 봐주고 큰애랑 잘 놀러 다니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조건이 다르지 않습니까? 살림 제가 다 하고 돈도 제가 더 잘 벌고 친정엄마 육아 도움으로 살면서 저녁마다 독박 육아에 더군다나 작은 애는 얼마 전까지 신랑은 컨트롤도 못했습니다. 승진에 눈이 멀어 작은 애 조산기 있는데 회사 계속 나갔고 결국 출산휴가 들어가고 다음날 예정일보다 일찍 나왔는데 자꾸 몸이 약합니다. 너무 한이 맺히네요. 백 일 전에 두 번이나 입원했더니 엄마 껌딱지입니다. 아빠랑 잠깐 둘이 있으면 자지러지게 울곤 했어요. 그나마 요즘은 우는 게 얼마 안 돼요. 신랑은 근데 자기같이 가정적인 남자 없다며 저한테 초식남을 바라는 것 같다고 합니다. 본인은 저에게 슈퍼우먼이 되길 바라면서 자기 입으로
자기 갑자기 없어지면 나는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 못 살 것 같아.
라는데 그놈의 술 좀 적당히 마시고 대학원 졸업 때까진 수업, 회사, 가정에만 충실하라는 게 그렇게 욕심일까요? 저 신랑이 술 마실 때 늦는다고 전화 한번 안 합니다. 오늘은 얘기한 것도 있고 너무 화나서 한 시 사십 분에 전화했습니다. 그랬더니
오늘만 봐줘. 또 이러면 이혼해줄게.
랍니다. 안 믿어요. 각서 써서 공증하라 할 겁니다. 솔직히 저희 아빠도 대기업 퇴직하셔서 두 분 연금 제 월급보다 많고 애들도 매일 봐주시는데 그냥 이혼하고 친정이랑 합치고 싶습니다. 이 결혼으로 저에게 이득되는 건 하나 없고 남는 건 애들뿐이란 생각인데 제가 너무 계산적인 건가요?
남편 필요성을 못 느낍니다. 이 말고도 신랑 분노조절 장애 얘기까지 하면 한도 끝도 없지만 지금은 물불 안 가리고 술 마시는 걸로도 이혼하고 싶습니다. 깊어가는 밤 제가 정말 바보같이 느껴져서 글 씁니다. 정말 가정적인 남편에게 제가 과한 걸 바라는 걸까요? 그렇다면 제 그릇이 너무 작은 것 같네요. 댓글입니다. 그렇게 술만 퍼마시고 집안일이라고는 코딱지도 안 하는데 둘째를 가진 님이 어이없네요. 자기 인생 자기가 꼬은 거 아닌가? 그렇게 대책 없는 남편 붙들고 여태 사는 님도 이해 안 되네요. 님, 사태의 심각성을 보세요. 지금은 님의 괴로움이 크지만 조금만 더 이대로 시간이 흐르면 님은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될 거예요. 지금 가정환경의 문제를 님의 자녀들이 고스란히 떠안고 문제가 일어날 거란 말이에요. 어려서부터 보고 자란 환경이 술 마시고 꽐라되는 아빠와 그 때문에 불행한 가정생활하는 엄마라니. 하루라도 빨리 결혼생활 청산하세요. 님 남편은 절대 술 못 끊습니다. 님은 그 남편이 좋아서 선택했다지만 아이들은 무슨 죄예요. 아이들 생각해서 하루라도 빨리 헤어지길 강추합니다. 공부만 잘했지 완전 헛똑똑이네. 첫째 낳고 그리 당했으면 피임을 제대로 해야지 둘째까지 낳으면 뭐가 달라져요? 주 오 회 술 먹고 주사도 있는데 저 정도면 알코올 중독에 주폭 아닌가? 혼자도 능력 되는데 저 꼴을 뭐하러 보고 사는 건지 몰라. 와, 이제서야 이혼 생각을 하다니 어디 하자 있어요? 읽다가 짜증나 죽을 뻔. 사람 보는 눈이 공부머리랑은 상관없는 듯하네. 저희 아빠가 그랬거든요. 진짜 밖에서 나돌고 술 먹고 엄마랑 싸우고 초등학교 때 이혼하셨어요. 전 고마워요. 엄마가 아빠란 사람 없는 게 더 편해요. 이혼하고 엄마 장사하고 힘들게 저희 키워주셨지만 지금은 신랑이랑 가서 엄마랑 놀고 데이트도 하고 좋아요. 저희 아빠도 그랬어요. 어렸을 때부터 기억나는 건 술 먹고 취해서 가족들 건들고 동네에서 행패 부리고 술값 때문에 생긴 빚 문제까지. 결국 엄마 일하는 곳으로 빚쟁이들 찾아오고 일도 제대로 못하고 그렇게 몇 달을 버티시다가 결국 집 나가셨어요. 엄마 나가기 전에 그 어린 나이에도 차라리 이혼하라고. 우린 어떻게든 살 테니까 엄마도 엄마로서의 인생 말고 여자로서의 인생을 다시 찾으라고. 차라리 우리 다 커서 만나자고. 엄마는 잠깐 피하는 거라고 꼭 돌아온다고. 그 말대로 몇 년 후에 다시 돌아오셨는데 아빠는 아직도 술에 찌들어서 살고 계세요. 쓰니님, 사람은 일시적으로 노력해서 변한 것처럼 보일 수는 있지만 본성은 절대 안 변해요. 지금도 한 달에 열흘에서 보름 정도 술에 찌들어 사시는데 무슨. 저는 솔직히 아빠 같은 남편 만날까봐 결혼이 하고 싶지 않아요. 쓰니님, 아이들이 아들이라면 아빠를 보고 자라서 아빠처럼 커갈지도 몰라요. 딸이라면 저처럼 독신주의자가 될지도 모르고요. 그런 아빠를 보고 자라면 결국 아이들까지 망치게 될 거라는 얘기죠. 절대로 아이들 때문에 같이 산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아이들도 그런 아빠는 필요 없을 거예요. 아이들을 위해서 이혼하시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친정에서 집 해준 거 님 명의 맞죠? 그것도 아니라면 님은 정말 바보예요. 술 많이 먹고 꽐라돼서 처자는 건 뭐 그럴 수 있다 쳐요. 하지만 돌변해서 발광하면 그건 아니죠. 더 큰 문제는 부부가 살아가는데 지켜야 할 기본적인 배려가 안 되어 있다는 거예요. 술 먹었으면 다음날 지정없게 적어도 열두 시 전에 들어오고 빨래를 안 하더라도 부인이 편하게 일할 수 있게 빨래통에 잘 넣어주는 거. 물론 양말은 다시 잘 뒤집고 옷도 잘 펴고. 암튼 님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거지꼴로 살거나 살살 달래서 살아야죠 뭐. 저희 집은 와이프가 정리를 잘 못해요. 그래서 제가 싹 치우면 며칠 뒤에 똑같아지는데 전 그냥 제가 해요. 쓰레기도 제가 다 버리고 대신 전 요리 안 해요. 하기도 싫고. 세탁은 시간 나는 사람이 세탁기 돌리고 널고 갤 때는 같이 개고 서로 맞춰가야지 월급 받고 집안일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님네 아이들은 앞으로 아빠를 에이티엠으로 생각하고 살게 됩니다. 다음 사연입니다. 예비 시아버지께서는 예단 필요 없다 하십니다. 시어머니는 사별하셔서 안 계세요. 전셋집 제가 해갑니다. 남친이 저보다 연봉은 훨씬 높긴 해요. 아무튼 우리도 예단 생략하기로 결정했어요. 근데 남친네 고모만 네 명. 갑자기 연락와서 고모들이 예단비 받으라 했답니다. 남친이 고모들 손에서 자랐어요. 너가 중간에서 안 한다고 하면 되는데 그걸 왜 나한테 묻냐고 얘기했으나 완강하게
예단비 받으라 하네.
그러면 나 집 안 해갈 거야. 예단비 드릴게. 전셋집 부모님이 해준 거니 다시 부모님한테 말씀드리지 뭐.
다시 고모들한테 말해볼게.
랍니다. 고모들 만난 적 없으나 현 상태 파혼각 맞죠. 정 뚝 떨어져요. 머저리 같네요. 남친은 의사 아니고 대기업인데 스카우트 당했어요. 제 전셋집은 오억 오천짜리. 남친은 일본 명문대학에 대학원 다니느라 일 시작 이 년째라 아직 모아놓은 돈 많이 없어요. 연봉 칠천 조금 넘고 저는 연봉 사천오백입니다. 조건 보면 어떠신가요? 예단비 요구할 수준인가요? 전 그 정도는 아니라 보는데 시월드 펼쳐질 것 같은 예감이네요. 사귀면서 그동안 고모들 얘기한 적 없었고 시아버지는 좋으셨는데 고모들이 예단비 안 받으면 안 된다 하여 매우 당황스러운 상태입니다. 그 후 갑자기 예단 받지 않겠다 했으나 우리 엄마 아버지 극대노하십니다. 해줄 마음이 싹 사라진다 하여 결혼은 일단 없던 일로 하고 다른 사람 선보는 걸 원하세요. 취소해도 계약금 안 모는 상태라 다행이죠. 제가 느끼기에도 남친네 고모뿐만 아니라 남친도 예단비를 받기 원하는 눈치인 것 같았어요. 이게 제일 정 떨어지는 부분이네요. 남친 말로는 큰 고모네가 본인 대학 등록금비를 내줬으며 방학 때마다 고모들 집에서 친척들이랑 같이 자라서 엄마같이 생각한다고 언급합니다. 그래서 그랬던 거다 하는데 그렇게 엄마같이 생각하면 너가 알아서 답례를 하던가 그렇게 아들같이 생각하면 고맙단 말 한마디 안 하고 예단비만 요구하는 고모들이 너무 무식하다 느껴요. 댓글 말대로 천년의 사랑도 식어버리네요. 나는 절대로 그 사람들 감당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서른둘인데 괜찮겠죠? 댓글 모두 감사합니다.
댓글입니다. 시어머니가 네 분이네요. 그것도 기선제압하려고 눈 벌게진. 좋은 시어머니가 네 분이라도 힘들 텐데 지금 봐서는 우리가 키웠으니 우리가 시어머니다. 그러니 우리가 시집살이 시켜도 따라라 같은데 거기다 남친은 중간 역할 전혀 안 할 듯하고 지금은 어찌어찌 넘어간다 해도 결혼 후에는 무조건 당신이 좀 참아. 나 키워주신 분들이야 할 타입이고 그냥 지옥문이 활짝이네요. 전세 자금까지 여자가 하는데 거기다 예단비까지 바란다는 건 앞으로 키워준 값 계속 받겠다는 거죠. 예단이 시작이지 앞으로 지네가 키웠다면서 얼마나 생색내고 대접받으려고 들까. 안 봐도 뻔하다. 남자도 예단비를 받고 싶으니까 말을 전한 것 같은데. 아니면 남자가 알아서 커트했겠죠. 집도 여자가 해가는데 예단이라니. 님네 집안 너무 무시하는데요. 머리가 나쁜 것도 아니고 집을 예단 대신한 건데 당연한 걸 몰라요? 그걸 굳이 여친 입으로 들어야 그제야 그렇구나 하나? 지가 알아서 그 논리를 머리에서 꺼내서 중간 역할 해야 할 거 아니야. 자기 아들 아니니까 딱히 결혼자금 보태주는 건 없고 받을 때는 시어머니 대신으로 키워준 것 받고 차라리 진짜 시어머니면 자기 아들 아끼는 마음으로 뭐라도 해줄 텐데 이건 완전 밑빠진 독이네요. 아마 집이랑 님 놓치기 싫어서 결혼까지 끌고 가려고 할 텐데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결혼 후 예상되는 것들. 첫 번째, 모든 일에 시고모들 간섭 시작됨. 남편은 어머니 같은 존재니까 따르라고 하거나 직접 말하라며 회피함. 두 번째, 명절 제사 때 고모들 식구 다 데리고 옴. 음식 품평하며 싸들고 가거나 시부집에서 죽치고 새끼 해결. 님 친정은 뒷전. 세 번째, 시고모들이 님 시집살이 시키는 건 기본이고 각자 스타일이 달라 이렇게 해도 다른 시고모가 또 지적함. 해도 욕먹고 안 해도 욕먹음. 네 번째, 시고모들 생신, 어버이날 방문, 선물, 대접 바랄 거임. 복날 동짓날까지. 결론은 남편이 막아줘도 힘들 텐데 네가 따라, 네가 맞춰 이러면서 대리효도 바란다면 더 답없음. 몇 개월 만에 이혼녀 될 바에 파혼이 나아요. 이게 가장 예의 차린 거고 조심하는 모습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 사연입니다. 아빠 보여드리려고 글 써요. 상황 먼저 간략하게 쓸게요. 아빠는 차남이자 사남매 막내인데 할머니 이십 년 모셨어요. 엄마가 모신 거죠. 할머니는 삼십 대에 홀로 되시고 악착같이 사신 드센 성격이에요. 장난밖에 모르는 분이죠. 이러니 딸만 둘 낳은 둘째 며느리는 정말 막대했어요. 같이 산 정은커녕 우리 엄마가 차례상 다 차리고 할매 수발 다 해도 없는 말 지어서 동네에 험담하고 다니고 명절에 용돈 봉투만 주고 가는 큰엄마 칭찬은 입에 침이 마르질 않아요. 큰 집은 아들 둘이고 우리 집 딸 둘인 것도 할머니한텐 공격하기 딱 좋은 거리였죠. 큰 집 오빠들 오면 쌈짓돈 다 털어주고 꿀 떨어지고 같이 사는 저희에겐 늘 못마땅한 얼굴.
아빠가 쓰레기 버리러 가시면 여식들이 둘이나 있는데 집안 꼬라지 보라며 큰집 오빠 지거국 간 걸 그리 찬양하시더니 전교 일 등 언니 수능 망쳐 재수하는데 저주 수준의 악담을 했어요. 욕심이 드글드글해서 아빠 등골 뺀다는 둥, 장학금 받고 교대 나가지 바람이 들었다는 둥, 천사표 엄마가 내 딸 공부도 못 시키냐고 처음으로 화내고 뒤집었고 그 이후로 우리 집 제외 나머지 집에서 한 달씩 할머니 모셔요. 언니는 의대 갔고 출신 대학병원 펠로우 중입니다. 고모가 갑자기 아파서 언니네 병원 갔는데 언니가 진료 보진 않았지만 방교수 고모님이라고 담당 선생님도 한마디 해주시고 간호사 선생님들도 방교수님 친척이세요 하고 친절히 대해주셨나 보더라고요. 펠로우도 교수라 칭하는데 고모가 그런 건 모르시니 그때 이후로 언니를 방교수라 불러요. 암튼 고모가 대학병원 무서운데 그런 대접 처음이었다고 너무 좋았다고 몇 번이나 얘기를 했나 봐요. 그 이후로 생전 안 오던 할머니가 전화와서 자기 친구 바꿔서 건강 상담시키고 큰엄마는 전화해서
고지혈증인데 오메가쓰리 먹어도 되냐? 회사 추천 좀 해라.
이런 질문하고 귀찮게 했는데 그런 건 소소히 넘겼대요. 그런데 얼마 전 할머니가 언니한테 전화해서 첫째 사촌 오빠 진료 보게 제일 잘 보는 교수님 앞으로 예약 잡아놓으라고 했다네요. 대학병원 시스템 아실 텐데 언니가 거기서 일한다고 동네 병원처럼 막 예약해주고 이런 게 아니고 절차가 있잖아요. 언니 앞으로 잡는 예약도 아니고요. 의뢰서도 필요하고 언니가 그런 건 못하니 와서 접수하고 대기했다가 진료 보랬더니
우리 방구 바쁜 사람이야. 그런 것도 못 해주냐? 잘난 척하네.
라면서 화를 빽내서 전화 끊고 안 받았더니 진료 보는 외래로 직통전화를 걸어서
나 방순이 할머니인데 전화 바꿔.
라면서 언니 담당 간호사한테도 버럭했대요. 언니가 너무 화가 나서 다시는 자기한테 전화하지 말라고 하고 전화 끊었다 하고요. 그러다 며칠 뒤에 또 큰엄마 전화와서 둘째 오빠 실업급여 타야 하는데 공황장애 진단서 해달라고 했대요. 언니 진료 과목도 아닐 뿐더러 공문서 위조라뇨. 언니가 그런 일은 할 수도 없고 하지도 않는다고 끊었대요. 그랬더니 할머니 또 전화오고 언니가 이번에 아빠한테 찾아와서 너무 스트레스다 안 보게 해달라고 말해서 저도 알게 되었어요. 엄마는 모르세요. 지금도 할머니 안 보려 하시는데 언니 귀찮게 한 거 아시면 뒷목 잡으실 것 같아서요. 아빠는 아빠가 좋게 타이를 테니 진정해라. 언니는 아빠 물렁한 성격 아니까 지금 자기 보는 데서 전화해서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고 말해라. 아니면 언니가 가서 뒤집는다 하고 있어요. 할머니 큰집 오빠들 세뱃돈 오만 원 줄 때 저희는 천 원 주던 분이에요. 평생 안 봐도 정 없어요. 언니 괴롭힌다니 제 눈도 뒤집히는데 아빠가 너무 답답해요. 댓글입니다. 병원에다가 우리 가족은 병원에다 전화 안 하고 나랑 직접 통화한다 사칭하는 인간들이 있으니 그냥 끊으라고 말해두면 됩니다. 아빠도 문제가 많네요. 좋게 타이르긴 뭘 좋게 타일러. 욕사지르고 다 뒤집어 엎어도 후련하지 않을 판에.
그러니 이십 년 동안 지 마누라랑 자식들 그렇게 힘들게 했겠지. 아빠한테만 맡겨두지 마요. 절대 해결 안 될 겁니다. 엄마한테 일러요. 님 아빤 평생 지 아내 구박받던 꼴을 당하고도 모자라서 자식들한테까지 대물림 받아도 열받지 않나 보네요. 엄마가 다시 한번 뒤집어야 그만할 거예요. 너네 아빠가 제일 문제다. 노인네 하나 못 끊어내서 이십 년을 처자식 고생시키네. 아빠가 그러니 엄마가 삼십 년을 할머니 모시고 살면서도 자식까지 내려오잖아요. 제발 결혼했으면 본인 가족부터 돌보고 삽시다. 아버지요. 할머니도 개진상이지만 아빠가 더 문제인데? 평생 아들 노릇하느라 남편 아빠 역할 제대로 못하면 어떡하나요? 다시는 전화도 쉽게 못하게 난리치고 연 끊어도 모자랄 판인데. 저도 대학병원 펠로우인데 저거 진짜 대박 스트레스 받아요. 어릴 때부터 애교 없다고 저 괄시하던 외가 쪽 식구들이 저 전문의 따자마자 연락해서 온갖 진료 상담 및 예약해달라 난리인데 진짜 너무 스트레스예요. 오히려 친한 친척들은 저한테 피해올까봐 조용히 왔다 가고 하는데 무슨 약값을 깎아달라느니 할 말이 없어요. 할머니도 문제가 큰데 님 아버지란 사람도 똑같습니다. 할머니가 장남 바라기라고 하셨죠. 아마 할머니한테 받지 못한 사랑 때문에라도 대충 넘어갈 확률 삼백 퍼센트입니다. 분명 나중에는 나이 드신 양반이 그러는데 이해라, 너희가 그냥 참아라 개소리할 가능성 다분하니 아버지 선에서 정리할 거란 희망을 버리시고 직접 나서세요. 동네 의원에서 그래도 욕먹을 판에 대학병원에서 그 발광을 떤다고요? 아마 병원 관계자분들한테 사칭범이라고 무시하라 해도 저 정도 진상이라면 민원 넣고 복잡해질 수 있어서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클수록 민원 시스템이 그렇잖아요. 밑 댓글처럼 지속적으로 피해줄 경우에 업무 방해죄로 경찰을 부르라고 얘기해두세요. 근데 그 전에 부모님 이혼하시든지 호적을 파시든지 가족인 이상 경찰 불러도 좋게 좋게 해결보라고 할 수 있을 위험이 있습니다. 아마 이번에 대충 넘어가면 인생 자체에 걸림돌이 될 테니 연을 끊을지언정 진지하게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썰닭입니다. 지금 또 조회수가 심각한 상황이라 사실 굉장히 재미가 없어요. 그래도 많지는 않더라도 봐주시는 분들 덕분에 힘이 납니다. 댓글도 뭐 조회수에 비해서는 많이 달리는 것 같아요. 그래도 더더더더 많이 달아주세요. 이천이십일 년 화이팅! 오늘 영상 두 개 가자.
방구야, 방구 어디 갔냐? 방구야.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또 화장실에 있냐? 화장실에서 문 잠그고 뭐 하고 있냐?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문 열어라. 할머니가 오줌보가 터질 것 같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